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수 이진관입니다.
네.
인생은 미완성이라는 노래 불렀고요.
반갑습니다.
네.
네.
요즘에는 영자만 보여라는 그 트로트를 부르고 있습니다.
아,
자기 좀 소개를 좀 해주세요. 어떤 가족인지.
네.
아,
대표로
음,
아버지가 한번 해볼까요?
음, 음,
저는 부천에 사는 조수환입니다.
음. 조수환 가족.
네.
네.
아, 그리고 저 사모님 어디 계세요?
여기.
아, 사모님.
<laughs>
너무 어려 보이셔가지고 저는 아닌 줄 알았어요.
앞으로 딸, 아들.
그리고 옆에는 따님. 그리고 그 옆에는 아들. 이거 목포는 어떤 일로 오셨어요?
어,
여행 왔습니다.
여행?
신안으로.
신안으로.
네, 신안.
네.
그 어디 어디 둘러보셨어요?
지금 저기 천사대교 넘어서 신안 저기 자라도까지.
음. 아, 자라도까지. 그럼 1박 2일로 오신 거네요?
네네.
네.
오, 이게 다, 이게 네 분이 가족이세요?
네네.
너무너무 잘 됐어요. 아들 하나, 딸 하나 최고인 것 같아요.
네. <laughs> 반갑습니다. 만나서.
얼마 전에 강아지가 하늘나라 가서 바람 쐬러 왔어요.
그리고, 음, 어. 아, 슬퍼서 몇 년 키우셨어요?
오래된 강아지. 네.
16.
15년, 16년 거의.
16년.
네.
자, 이런 기회도 많지 않은데, 강아지도 강아지지만 그 우리를 키워주신 아버지가 부모님이 고맙잖아요.
네.
자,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아, 오빠 먼저?
오빠 먼저 해보세요.
무슨 말이 필요할까요? 그냥 감사하다는 말씀밖에.
어머니 아버지한테 감사하다.
네.
아니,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해보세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다.
아, 그리고 또 따님도.
저도 30년 넘게 키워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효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자, 그 답가 아버지께서.
<laughs>
네, 고맙다, 얘들아.
이거 어머니, 어머니.
행복하게 살자.
고마워.
자, 우리 가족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가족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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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